안녕.
안녕.
부끄럽다.
오늘은 이 친구랑 <laughs> 한강에 갈 겁니다.
나랑 가는 거야.
오늘 이 친구랑 한강에 갈 겁니다. 지금 어디 가고 계십니까?
포카리 스웨트.
저 버스를 타고
망원 한강공원.
망원 한강공원을 갈 겁니다.
데이트하러.
데이트하러. 계시나요? 저 2인 돗자리 테이블 물티슈만 있으면 되겠지?
근데 나 망원 한강공원을 잘 모른단 말이지.
응. 근데 나도 잘 모른단 말이지.
어디서 먹어야 돼?
그냥 우리 발걸음이 닿는 곳으로.
아, 그런 식?
응. 근데 우리 어떻게 밥은 뭐 먹지? 뭐 시켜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시켜 먹어.
치킨과 라면을 먹는 거죠.
포장을 해서. 오케이. 와, 날씨가 진짜 좋아. 완전 가을 하늘이다, 맞지?
아우라는 동화.
구름이 없어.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어디가 어디가.
아, 이거 찍으러. 완전히 예뻐.
와, 완전 대박인데? 대박인데? 하늘이? 누나 없는데?
어디까지 들어가? 한 여기 할까?
여기야. 한 요쯤?
우리 너무 감성 없는 돗자리를 들고 온 건가?
<laughs> 아, 딱인데? 크기가 딱인데? 아, 힘들어요. 생각보다 더운데?
그래? 난 생각보다 따뜻한데.
아. 와, 완전히 감성이 있는데?
일단 먹을 거 시키자. 아니, 잠시만 시키고. 시키고. 시키고, 시키고. 일어나봐.
뭐 먹을까?
짜잔.
짜잔. 우리가 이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에헤헤. 짜자잔.
셋.
슈. 둘, 셋, 슈. 둘, 셋, 슈. 와우.
감사합니다. 옆에 사람들이 축하해줬어요. 감사합니다. 골드 버튼까지 열심히 달려봅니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더 영롱하네. 예쁘다. 완전 이거 보호색인데? 치킨 올 때 동안 난 좀 잘게.
그럼 치킨 기다리는 동안 그걸 찍자. 챌린지. 아, 네, 알겠습니다. 갔다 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다녀오세요.
뭐야?
너 벌레를 깔고 앉았어. 이거 어떡해?
<laughs> 아니, 피크닉 오면 어쩔 수 없지. 벌레를 무서워하네. 와, 오늘 진짜 날씨 대박이네. 내가 가위바위보 졌어도, 아, 이겼어도 들고 가려 했어요. 그렇다. 안녕히 가세요. 짜자잔. 잘 먹겠습니다.
난 이게 먹고 싶어.
개미다, 개미. 으아!
미 아니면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잖아. 오늘은 다 먹자.
<laughs> 왜?
목표, 오늘 목표.
아, 이거 다 먹자고. 그래.
짠. 근데 지금 풍경이 너무 예뻐. 맛있다.
노래 틀고 해.
좋아. 에, 오.
오케이, 찍자.
으아! 벌. 진짜 맛, 진짜 맛. <laughs> 됐어, 됐어. 이렇게 찍는다, 챌린지는. <laughs>
근데 지금 엄청 예뻐요. 보이나? 짜잔. 그럼 다시 먹어보자.
한 입에 먹기 가능?
이미 밥 먹어놓은 거 한 입에 먹으면 돼. <laughs> 완전 시원하다. 어어.
100% 다
썸네일.
썸네일. 아. 아, 너무 손가락.
우리는 오늘 재밌었어? 대답을 해!
<laughs> 오늘 재밌었어. 오늘 쉬는 느낌이었어.
팔이 조금 아프니까 빨리 끝낼까, 우리?
해가 저물어 가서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뭔가 놀러 온 밤 냄새야.
<laughs> 아, 지금?
응. 너무 나른해.
저는 좀 여기서 자다 가려고요.
지금 밖이 배경이 진짜 예쁜데.
카메라 안 담기네.
맞아. 우리는 이 하늘에 누워 있습니다.
앞으로 100만 1000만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걸 끝까지 보셨다면 정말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끝내는 거야. 안녕. 안녕.